항저우랑 베이징 노드 그, 그쪽 그쪽이 떼는 땅이 좋아요. 나머지는 뭐 근데 그냥 뭐. 오십팔 년 오월인가. 어우, 불법영토 정보 오는 것 봐라. 한번 다같이 유럽을 떠나야 되는데. 이번에 스페인은 왜 다 안 먹고 놔두심? 꾸준히 먹고 있어요. 아, 맞다. 홀란드한테 저, 이쪽을 뜯었어야 되는데. 식민지. 저기 맛있는 데를 뜯었어야 되는데. 난징, 베이징, 광저우, 상하이 근처만 좋지 않나요? 네, 그쪽만 좋죠. 그러니까 그쪽이 이제 베이징 노드하고 상하이, 그 항저우 노드 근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우측. 라임을 보고 피임으로 보다니 크바니 때문에 타락했다. 뭔 소리예요 이게? 누가 라임이란 말을 적었어요? 뭘 본 거야 도대체? 혼자서 이상한 거 이상하게 오해해놓고서, 아니 혼자서 혼자서 이상하게 오해해놓고서 갑자기 왜 혼자 내 탓을 해? 라임이란 말 자체가 나온 적이 없구만. 뭐 딴짓 하다가 와가지고 지금 갑자기 내 탓을 하기 시작해. 용광로나 만들자. 행정기술 이십일? 그래야지. 아, 깜짝이야. 외교 업그레이드에 라임이 있던데요. 라임이요? 라임이? <laughs> 그게 뭐예요? 뭐 그, 과일 아니야? 잠깐만. 아, 여기 있지. 사오사 이라샤이마세. 들어오시지요. 육이사 총합 십이, 사오사 총합 십삼. 뭐 얘나 얘나 솔직히 비슷하긴 한데 쓸래? <laughs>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음, 그, 그거였나요? 아, 그 좋은 책이죠. 그 완전 애가 그 뭐야 꼬맹이가 정신병 걸려가지고 나무가 말한다고 오해하는 책 아닙니까 그거. <laughs> 지휘관들 꼬라지 마라. 전이 칠십팔이구만. 이때 미쳤나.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꼬맹이가 <laughs> 나무가 말한다고 오해해가지고 정신줄 놓고 나무를 베었을 뿐인데 친구가 죽었다면서 한탄하는 그런 책 아닌가요? <laughs> 그만이 책까지 읽으시다니 감동. <laughs> 아, 그건 재밌는 책이죠. 꼬맹이가 중이병 걸려가지고 나무가 말하고 있다고. <laughs> 동심 파괴다. 이것이 성공의 레콘키스타인가요? <laughs> 으흠? 이게 잃어버린 이베리아를 되찾기 위해. 아, 진짜 달리기에 꼬라지 마라. 아이씨, 보기, 꼴도 보기 싫어. 진정한 동심 파괴는 독일 동화라. 음. 얘들아, 잘 좀 싸워봐. 아, 저기 도적군 있지? 어이구야. 이? 귀염, 귀여운 건가? 야, 니 어디 가냐? <laughs> 야, 저거 이상한 데로 가. 야, 왜 위로 올라가고 있어? 내려와야지, 임마. 이리로 와, 임마. 어디가? 에이, 됐다. 이번 기회에 새로운 업, 새로 나온 업적이나 클리어해보자. 자, 불륜교 가지야. 불륜교 가지야. <laughs> 행인 꼬셔서 금품 훔치는 악녀 벨 괴수 죽이고 성독차지. 신데렐라 결혼하고 자기 엄마 새엄마 죽임. 사실 옛날 동화들은 대부분 다 잔혹동화라죠. 신공의 혁신성도 잘 오르고 무한 데우스 볼트도 가능하고 중상주의도 잘 나오고 잘 오르고 완전 사기 종교 아닙니까? <laughs> 그흠, 불편하군요. 안녕하세요.
대영제 끝나고 어디 할 건가요? 글쎄요, 좀 보고요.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으려나? 인도를 가야 되는데 그럼. 벨은 어떤 이야기인가요? 벨 그 전화기 만드신 분, 음, 제 벨은 뭔 이야기예요? 이혼해라! 난 너가 맘에 들지 않는다. 우리 헤어져. 짝. 자, 그리고, 그리고 다시 새 부인을 드리자. 나랑 결혼할 사람? 어머, 삼삼사. 잉글랜드 아이디어로 갔어요. 대영제국 아디, 아이디어는 쓰레기예요. 아, 미녀와 야수요? 나 미녀와 야수는 근데 안 읽어봤는데. 읽어, 안 읽어봤다기보다는 내용을 모르는데. 그런 뭐 동화라고 해야 되나? 뭐 어쨌든 있는 건 알지만 뮤지컬이건 뭐 영화건 본 적이 없어서. 자, 결혼을 했으니 헤어져야 할 시간이군. 종교 통일성이 어긋났는구나. 무역기지 건설 중. 티무르 속국도 전용 미션 틀이 있다는데 트란옥시니아 같은 건 해보는 거 어떤가요? 글쎄요, 트란옥시니아라 그닥 안 끌리는데. 미녀야수라니 로보토미가 생각나는군요. 참고로 삼월 이십, 삼월 삼십일일 날 로보토미 그 시-, 마지막 업데이트라고 해야 되나? 그거 나옵니다. 이제 엔딩도 추가되고 뭐 아마 그러겠지. 나 주면 안 되니? 어? 누가 공성하고 있네? 뭐 하고 있구만. 다음번에 먹자 그냥. 이리 주시오. 어디 섬 같은 거 있니? 아, 아이 귀여운 것.
또 받고 무역회사로 그냥 넣어버리고 아이를 낳지 마시오.
Och en oliver på en rosig tallrik bär.
는 쫓겨날 운명이오. <clears throat> 스페인 식민지만 되면 뺏기고 <laughs> 완전 불쌍. 뭐 불쌍합니까? 불쌍하긴 차업자득이지.
Grädden slösar
받아먹을 만한 게 별로 없어.
i barmen pöser då hon den mandel skär. En
이제 슬슬 인도로 가봐야죠. 어우, 티무르가 마침 안 오신다는군요.
den hon i vingen
이제 인도로 갈 때가 되었습니다. 모든 유럽의 군인들은 모여라. 우리의 희망을, 우리의 미래를 달성하기 위해 움직일 시간이다. 갈 시간입니다.
svettas i ett kärt besvär.
인도를 향해 출발합니다. 벌써 인도로 가고 싶어하는 수많은 장병들이 보이는군요. 아주 나라에 충성을 다하는 참된 장병들입니다. 우리 부디 인도 정벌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오길 바라며 마하트마 디 간디님께서 당신을 몰아실 겁니다. <laughs> 그럴 리 없습니다. 간디님은 그, 그, 그 다이아랑 옥수수 바꾸고 계세요.
I musikan är oss blåst från berg
이제 개척을 그만두셨군요. 그냥 뭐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돌리면 되죠 뭐.
och kärlekspann
가끔가다 한 번씩 돌려주면 되지 뭐. 이제 개척해봤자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대충 뭐 다 만들었잖아요. 어디다 보낼까? 멕시코로 보낼까?
En sup vid
애들 생각보다 먹은 땅 소화 잘하네. 특히 콜롬비아 이런 애들.
en på fisken.
직접 만든 식민지는 문변 참 열심히 하는데.
Basilisken summerar tavlan
가자.
idag.
백사십 연대 십사만 명의 정병들이 우리 인도를 정벌하러 출발합니다.
Ullas
그들의 뒷모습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성공의 감상은 어떤가요? 이런 씨... 아, 아, 네, 쓰레기예요.
blåser i musikanter
반동이다. 누가 반란을 꾀하는가? 가혹한 조치를 하여라. 이미 어떤 건방진 녀석이 반란을 말이야.
그리고 배에서 전원 굶어 죽었다고 한다. 벌써 몇만 명이 굶어 죽었는데?
En sin kall.
배가 침몰한다. 배가 가라앉고 있습니다. 도망쳐. 돈은 좀 버나요?
Äntligen i detta gröna får du mitt
돈은 잘 벌어요. 성공회 때문에 잘 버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영국 채널 노드가 좋은 건지는 생각을 해봐야 하겠지만.
Ulla, farväl min
배가 침몰한다.
alla instrumenters ljud.
성공회 전용 이벤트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성공회 전용 이벤트인지 아니면 잉글랜드 전용 이벤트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와, 만 오천 명이 굶어 죽었어. 아름다운 날이구만.
Förbruten Låta ren
가자. 우리의 목표를 향해서 우린 나아갈 것입니다.
Vikarons
자, 일단 배 좀 수리하고요. 어우, 반란 봐. <laughs> 인, 아니, 반란이래. 코올 봐. 인도 들어가자마자 빼액하는 것 봐, 저거.
röja sätt belöna med Bacchis. Äntlig i detta gröna stod och
배 수리가 끝났다. 출발하자, 다시. 모두 밥을 먹고 싶나? 배부르게 살고 싶나? 그렇다면 적들의 땅으로 주, 적들의 땅을 빼앗아야 한다.
den sista
호일전쟁 터지면은 에이, 안 터져요.
brud.
상륙이다. 또 밥을 먹으러 가자. 우리는 밥을 원한다. 우리는 배가 고프다. 성전이 아니네. 불편하게. 드디어 약속의 땅 영, 인도에 도착을 했다. 약속된 승리의 땅. <laughs> 따밍이 왜요? 이거 만약에 근데 따밍이 조공국 걸고 있었으면 되게 귀찮았겠다. 벵갈 치는 거. 이리로 와. 자, 자, 이리로 와. 넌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어. <laughs> 감히 영국님의 앞길을 가로막다니 가엾고 딱 한자로다. 그래서 내 클레임은 어디 어딘가. 음, 좋아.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우리는 밥을 먹기 위해 이곳에 왔다. 목화를 수입하세요. 싫어. 그리고 여왕님은 나가시지요. 이혼한다. 지금 몇 명 내쫓았지? 두 번째 여왕인가? 자, 그럼 새 여왕님을 찾아보자. 아니야, 좀 천천히 찾자. 자연산 무굴은 몇 판이야 볼 수 있나요? 글쎄요. 근데 무굴, 자연산 무굴은 생각보다 심심치 않게 나온다던데. 어이구, 영국, 뭐야, 오스트리아까지 휴전기한이 끝났네? 이건 조금 불안한데? 조금 불안하니까 군대를 더 뽑자. 갑자기 왜 이렇게 군대 한 개체가 늘었지? 감히 바이에른 따위가 우리 막을 수 있을 것 같더냐? 너의 군테크는 십구. 자식, 나보다 이 레벨이나 딸리는 것이 말이야. 까불기는. 자기 차이 봐라. 바이에른이요? 바흐마니가 아니고요. 그건 비슷하게 생겼네. 뭐 같은 바씨끼리 그 친하게 지내면 되죠 뭐. 또 바이에른이나 바흐만이나 그 같은 바씨끼리 친하게 지내면 되지. 붉은 유럽, 붉은 유럽이 붉은 유럽을 침공할 겁니다. 뭐죠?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때리는 건가? 자학이, 자학인가? 장군 리스트에 크레바스님이 많군요. 무슨 소리신지 전혀 모르겠군요. 야, 다 모여. 장군놈들 다 모여. 숙청 시간이다. 나가 임마. 난 너 같은 장군 둔 적 없다. 음, 맘에 드는군. 좋아 좋아. 그래, 이래야지. 아, 이래야 좀 나다운 장군들이 많군요. 야, 이만큼만 뜯을게. 많이 안 바래 나는. 으흐, 어디 또 잘릴만한 놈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이겼으니 봐주지. 진정한 크바 장군은 영영육영인데요. 아, 육육영육이겠죠. 무슨 소린친지.
올라가자. 너들에게 영국의 무서움을 알려주는 것이다. 아, 십사 퍼센트 뚫렸어. 거지 같은 게임. 더러운 게임. 너들에게 영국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다. 합류하는 것 봐라. 부계자가 아름답구나. 다이스 꼬라지 마라. 미쳤냐 다이스. 와씨, 이진법 쓰신다 장군님. 장군님 이진법 연습하신다. 저 미친, 저 도라이 같은 장군 저거. 내가 이진법 연습하지 말랬지. 딴 거 연습하지 말라고. 이진법 연습 그만하라고 임마. 네 주사위는 영부터 육까지밖에 없지. 왜 그때 상대팀 주사위는 영부터 십까지 있냐고. 왜 상대팀 주사위는 영부터 구까지 있는데 우리 주사위는 그것밖에 없어. 더러운 게임. 옛다 가져가라. 빠져라 바이에른. 못난 것. 아이 좀 빠지라고요 아저씨. 너 동맹 누구야? 벵갈 하나네. 그 정도 맺고 있어도 돼. 좀 뚫어봐 멍충아. 존나 싸움 못하네. 그래 임마. 아 좀. <laughs> 됐어, 그만하자. 우리 사이에는 이걸로 충분한 것 같아. 내 화이트 피스로 봐주도록 하지. 여기까지 받아도 되겠지. 괜찮아 괜찮아. 왜 근데 인도를 쳐먹는데 유럽이 난리냐. 벵갈이 조금 빼거리는데 그럴 수도 있어. 살다 보면. 나가우르 말고 들어오신 친구가 한 분 더 있을 텐데. 유럽 친구가 들어왔나? 이 친구는 어딨니? 아, 저기 밑에 있는 친구네. 그래서 권력은 언제 모이나? 빨리 권력이 필요하다. 축복받았다.
If you know the enemy and know yourself, you need not fear the result.
과연? 음, 음. 작업장 건설해주고. 교회 대성당의 시대가 왔다.
코리아가 축복받았다네요. 음, 그 경, 경제가 축복받았다는 소리시죠? 아니 뭐 경제가 축복받을 수도 있는 거지. 먹고 살기 힘든데. 넌 왜 공성도 못하니? 못난 것. 저 축복받은 아내조차 뒤주로 보내시겠지? 나 아내 있었어? 아, 후계자 나올 때 나왔구나. 왕실 효율화. 그 여, 여왕님이 축복받았다는 소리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이프의 가정에서 됐고. 돈도 없는 게 까불어? 배상금이나 내봐. 아, 싫으면 저리 가 임마. 친구 휴정기한 좀 길게 잡아야 되는데. 아니다, 어차피 바흐마니 때릴 때 때리겠구나. 여기까지. 벵갈 정보. 엄청난 클레임을 획득하네. 인도에 대한 장악. 이쪽 일대를 다 먹는 거야? 인도 내륙. 와우. 히히. 겁나 먹어야 되네. 와우. 어느 세월에 먹어. 북부 인도 장악도 있네. 히히. 제국주의가 필요하다. 파크라이 파이브는 안 하시나요? 안 하려고요. 별로 여러분이 내가 파크라이 같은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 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그래서 방금 반란은 어디인가? 그리고 다음 주부터 저 아르바이트 다니고 하면은 방송 시간이 밤으로 밀리면서 아마 좀 줄을 텐데. 아니야, 클레임을 뺄 순 없어. 그럼 제가 대신할게요. <laughs> 그, 그래요. 공장이 농업 플랜트 같은 걸 대체하는 건가요? 대체는 아니고 농업 플랜트랑 이제 그, 그 있어요. 지금 농업 플랜트나 그런 게 똑같이 똑같이 이제 건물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다 하나로 합친 겁니다. 합쳐 놓은 거예요. 짓기 편하라고. 짓기 편하라고 합쳐 놓은 거예요. 지역마다 다르게 다 있는데 직물 공장도 있고 뭐 농장 단지도 있고 다 있는데 농업 플랜트 같은 것도 있는데 그걸 이제 그 한 번에 보게 해주는 겁니다. 한눈에.
그리고 코올은 안 푸나? 우리 집에 가야 되나? 코올 안 풀면. 무인가? 카탈루니아? 나오세요. 잡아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군대, 군대 대기 타고 있는 것 봐, 인도에. 무섭다. 어, 여, 여왕님, 이리 와보세요. 좋은데 알아요, 내가. 떠납시다. 가, 임마. 나랑 결혼해줄래? 싫음 말고, 임마. 얘는 결혼을 못하지? 채. 반란 나왔고, 잡고. 여왕을 몇 번 더 갈아야 되지? 두 번인가? 지금 몇 번째 여왕님 보내버렸지? 세 번째였나, 이번이? 이번이 아마 세 번째였었던 것 같은데. 좋은 곳으로 보내드리셨고. 아, 준준아 더 풀어볼까? 대체 저 팔십칠짜리 주는 어디인가? 역시 북이탈. 역시 북이탈이 주 개발도 하나 기가 막히지. 보세요, 주 개발도. 이러니까 북이탈 북이탈 하는 겁니다. 부르군디도 만만치 않구만. 그래, 너도 인정해주마. 와, 스페인 가둬놓은 것 보소 악랄하시네요. 아, 안 갇혔어요. 여기 있지 않습니까? 바깥 땅이. 안 가뒀습니다. 동군이요? 저 동군 아닌데요. 아니, 동군이 아니라 이거는 왕이 죽으면 동군연합 당한다고요. 계좌가 없으니까. 커먼웨스. 바두리 양식 아닙니다. 그냥 그 친하게 지낼 뿐이에요. 다음은 바이에른과 놀 시간이구만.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군요. 이걸로 가는 것보다 이걸로 가는 게 더 좋겠네. 응? <laughs> 진짜 걸렸네? 왕, 왕님 진짜 뒤졌어?
뭐 뒤졌는데 뒤졌다는 소리도 없네? 드든 이런 것도 없네? 네, 로드 할 거예요. 마흔여섯에, 아이, 그래, 뭐. 죽을 수도 있지, 뭐. 네, 안녕하세요. 역설신은 살아있지만 플레이어의 도르마무 역시 살아있습니다. 도르마무 거래하러 왔다. 역설신을 죽여라. 자, 껐다 켜가지고 콜 풀리고요. 준주는 풀려있는 건가? 풀려있네. 이달레. 역시 더러운 게임이다. 더러운 게임엔 더럽게 맞서주지.